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크신 은혜와 복주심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엘서 1장 강해 14번째 여호와의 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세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지난 주간에 이어서 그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요엘서 1장 8절 11절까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거듭 말해서 겸손하고 마지막 때를 바로 알고 복음곡식을 나눠주는 교회로 성장해야 된다. 이 말씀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순교자를 배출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너희는 염려 없는 여자들아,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이제 1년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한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너희가 당황하게 될 것이며 포도 수확도 없고 열매 거두는 기한도 없다는 것이죠. 지금은 잎이 활짝 피었을지라도 포도나무 열매를 많이 거둘 것으로 보이지만은 그러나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사야 32장 11절을 찾아보시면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하여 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의 무슨 벌이 내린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간덩이가 부을 대로 부어있는 그들이기에 아니라며 염려가 없다는 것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셔서 너희 염려하게 될 것이고 너희가 염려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당황할 것이라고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옷을 벗었다고 하는 것은 수치를 가리키는데 옷을 벗고 몸을 드러내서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좋은 밭을 위하며 열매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라고 했어요. 극상품 최고 좋은 포도, 그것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가슴을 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좋은 교회는 열매를 많이 맺는데 안일하게 잎만 무성하게 자라나는 것이기에 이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이요. 다시 성경을 봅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에 보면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처녀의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고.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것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진노하신 날에 그 발등상을 기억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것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다고 했어요. 이는 엄청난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늘에서 던져요, 던져. 예레미야 애가 2장 10절 12절을 가서 읽어보시면 처녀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무릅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함이로다. 저희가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혼미하여 그 어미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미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고 하도다. 처녀 예루살렘이여, 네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꼬? 처녀 시온이여, 네가 무엇으로 내게 비교하여 너를 위할꼬 위로할꼬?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칠 소냐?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 할 것만 보았도다. 무릇 지나가는 자는 다 너를 향하여 방장하며 처녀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수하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천하의 희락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너의 모든 원수는 너를 향하여 입을 벌리며 비수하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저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회파하사 원수로 너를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며 너의 대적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저희 마음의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처녀 시온의 성과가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밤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각 길머리에서 주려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20절에 <clears throat> 여호와여 감찰하소서. 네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손에 받든 아이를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살육을 당하오리까. 21절에 노유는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소년들이 칼에 죽었나이다. 주께서 진노하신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살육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의 무리를 부르심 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나이다. 내 손에 받들어 기르는 자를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22절까지 같이 보았습니다. 다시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 2장 10절 21절까지 합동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철저하게 말씀을 파고 들어가면 주의 종들에게 그 원인이 있어요. 이 말씀을 지금 읽은 말씀을 파고 들어가면 다 우리에게 지금 원인이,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애가 2장 10절 12, 22절까지 쭉 보면 다 우리가 주의 종들에게 그 원인이 있다 이거예요. 11절에 보면 내 눈이 눈물에 상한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여서 내 창자가 끊어지고 내 간이 땅에 쏟아졌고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혼미함이로다. 저희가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혼미하여 그 어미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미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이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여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뭘 얘기하는가요? 이 말씀에서 무엇을 보았는가? 어미의 품에서 아이가 죽어가면서 하는 말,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여기서 어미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리고 어미 품에서 죽어가는 어린 것은 젖먹이 신자들입니다. 성장하지 못한 신자들을 가리킵니다. 이 아이가 젖만 달라고 하더니 이제는 죽어가면서 곡식과 포도주를 묻고 있지 않는가. 심각한 내용입니다. 곡식과 포도주가 이제야 무엇임을 깨달은 겁니다. 그러나 주의 종에게도 젖만 있지 곡식과 포도주가 없어요. 그렇게 목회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미인 교회가 신자들에게 먹인 것은 곡식도 아니고 포도주도 아니었습니다. 곡식과 포도주를 먹였더라면 신앙의 성장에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할 것인데 그것을 먹이지를 못했잖아요. 먹지 못하고 살아온 거예요, 교인들은. 강단에서 그냥 웃고 떠들고 예화나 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은 이 시대에 어떻게 앞으로 주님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함으로 우리가 준비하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신앙관으로 갈 것인가, 이 신앙이 얼마나 믿음이 얼마나 귀중한가를 낱낱이 하나를 성도들에게 깨우쳐 주면서 말씀이 또 지난주에 이어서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그렇게 하면 성도들이 귀가 열릴 거예요. 눈이 뜨일 거예요. 오늘 말씀 전한 것 다음에는 또 뭘 연구하고 또 어떻게 해야 성도들 기분 맞춰줄 건가 하고만 거기만 관심이 있지. 주의 날이 임할 때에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거 말하면 성도들이 못 감당하니까 가요.
그러니까 전부 수에만 치우쳐 있는 거예요. 숫자. 많이 모이는 숫자에만 치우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기 설교가 인기를 끌까 여기 있는 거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되게 전달될까는 없잖아요. 그게 망한 목회자들의 오늘날 목회자들의 모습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자기 설교가 먹혀 들어가고, 어떻게 하면 자기가 인기를 끌고, 어떻게 하면 좋은 목사, 어떻게 하면 실력 있는 목사인가를 생각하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자기 머리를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어서 그 말씀을 외치는 진실한 목회자가 어디 있어요? 그렇게 돼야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왜 지금까지 젖만 먹였냐 이거예요. 곡식과 포도주는 어디가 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좀 알만하십니까? 다시 말하면은 어미 품에서 죽어가면서 애가 내게 곡식과 포도주를 달라는 겁니다. 어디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지금까지 교회에서 받아 먹은 것은 모두가 젖만 먹고 예와 먹고 물 탄 것만 먹고 진리에 물을 타서 먹이고 독 타서 먹이고 말이야. 신앙생활 한 건데 교인들 책임 있잖아요. 목사만 책임 있는 게 아니에요. 교인들도 성장하려는 꿈이 없어. 젖만 달라고 했지 곡식과 포도주를 먹이면 싫어하고 다른 교회로 옮겨 다녔거나 그 교회에서 젖만 먹은 겁니다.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참으로 불쌍한 자들이에요. 곡식도 포도주도 많이 있었지만은 어미인 교회가 먹일 줄을 못하고 우유병만 그저 흔들어서 먹였기 때문에 그 양들이 너무 또 불쌍하게 죽어가는 겁니다. 젖만 먹은 신자는 환난이 닥쳐오면 아무런 힘이 없어요. 쓰러지고 말아요. 젖먹이는 싸울 힘이 없다니까요. 일어설 힘이 없어요. 환난이 오면 좌우를 분간할 수 없기 때문에 짐승에게 잡혀서 처절하게 사정없이 찢기고 짐승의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말세에 여러분 짐승 표받는 거 아시지요? 666 짐승에게 처절하게 찢기고 맙니다. 그러므로 젖 먹는 자에게 화가 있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한마디로 이 불쌍한 교인들이죠. 주님 오실 때 주님을 모르니 특히 예레미야애가 2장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어미의 품에서 죽어갈 때에 곡식과 포도주가 없느냐고 묻잖아요. 이러한 일이 앞으로 처처에서 일어날 것인데 어찌하면 좋은고. 지금 우리 교회들이 성도들의 귀만 듣기에 좋게 설교를 하고 설교를 잘해서 인기를 끌려는 목회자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혹 당신도 아닌가? 한국 강단 90%가 지금 축복만 외치고 있습니다. 신자들은 그러한 목사가 참 좋다고 말들 합니다. 축복받으라고 외치는 목사가 설교가 진짜 뭐고 봄이고 복음이고 곡식이요 포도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죽어가면서 자기 목사에게 이렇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하고 묻고 있지 않는가? 다시 예레미야 2장 13절 처녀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꼬 처녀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꼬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칠 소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비유란 말과 비교란 말이 나옵니다. 처녀 시온은 바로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14절에 내 선지자들이 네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네 죄악을 드러내어서 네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 할 것만 보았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사로잡힐 것을 얼마든지 돌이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선지자들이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다는 것이죠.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본 겁니다. 환난이 있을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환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강단에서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염려할 것이 없어요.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환난도 없으며 곤고도 없으니 안일하게 태평무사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환난은 무슨 환난이냐고. 그러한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말라고. 예수나 잘 믿다 가면 된다고 그러잖아요. 환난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허탄한 묵시를 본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일이 터지고 그 엄청난 심판의 날이 닥치고 보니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다시 14절을 보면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할 것만 보았도다. 여기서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무엇을 말하는가? 나의 죄악을, 여러분의 죄악을 미리 돌이켜 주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나 몰라라 하고 방치해 뒀다는 것 아닌가? 헌금만 잘 내면 돼. 회개를 시켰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그저 그들이 교회에 나와서 11조는 헌 감사헌금이나 각종 예물만 잘 내주면 그게 1등 신자이지. 그거 잘 내면 천국에 들어가는 신자로 가리킨 겁니다. 어떻게 해야 바른 신앙관을 가질 건가를 가리켜야 되는데 말이죠. 성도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든지 말든지 헌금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1년 예산에 물질이 넘쳐날까 하는 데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귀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양들의 영혼을 위해서는 관심이 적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포도주와 볶음곡식을 먹이지를 못하고 천만 먹였다는 말씀이지요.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고 애청해 주신 성도 여러분, 교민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코로나19로 고통이 많으신 가족 여러분들, 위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또 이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신 의료진 여러분, 간호사 여러분, 자원봉사자 여러분, 국가의 모든 공직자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한국교회와 부족한 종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바로 여러 공직자들과 의료진 여러분들을 위해서 코로나19로 고통을 당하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또 이 땅의 15만 경찰과 모든 국가 지도자들과 군 국가 경찰과 소방서 모든 공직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오실 주님 안에서 바로 서는 나라가 되고 하나님 오실 때에 주님 재림하실 때에 모두가 다 구원받아서 잘했다 칭찬받는 역사가 있기를 저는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